안녕하세요, 반창고TV 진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GX-18, 19, 20 바로 겟타로보G 시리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제품은 1975년 일본에서 방영된 로봇 SF 애니메이션 겟타로보 G에 등장하는 주인공 머신들이 되겠습니다. 이 겟타로보G 시리즈는 전작 게타로보의 뒤를 잇는 로봇으로, 이제 게타로보 같은 경우에는 게타 1, 게타 2, 게타 3이라고 했다면 여기서는 1호기 포지션의 게타 드래곤, 2호기 포지션의 게타 라이거, 그리고 3호기의 이 게타 포세이돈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각각 붙여졌습니다. 이제 전작 게타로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룡 제국과 싸웠다면 이 겟타로보 G에서는 백귀 제국이라고 하는 도깨비 군단하고 싸우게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번 이 박스 한번 볼게요. 이 초합금혼 GX-18, 19, 20 시리즈는 전부 가격은 5,500엔이고 발매 연도는 2003년도입니다. 그러니까 전부 3개를 한꺼번에 사면 16,500엔이니까 전작 게타로보 같은 경우에는 출시가가 한 16,000엔 정도였으니까 각본이나 합본이나 가격대 자체는 거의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1호기 포지션의 게타 드래곤입니다. 전체적인 퍼스널 컬러는 빨간색이 지배를 하고 있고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상당히 무섭게 혹은 흉폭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2호기 게타 라이거와 3호기 게타 포세이돈의 어떤 색깔 라인이 보이고요. 역시 전작 게타와 닮은 게타 토마호크와 게타빔이라든지 또 다양한 필살기를 사용합니다. 날개 스타일 많이 비슷하고요. 뒷면에 보시면 게타빔이라고 하는 이 출력이 되는 이 게타빔을 쏘는 모습이 있는데요. 이게 전작 게타로보보다 20배 정도 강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작의 게타 토마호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도끼였다면 이번에는 완전히 양손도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크게 되고요. 전작하고 비슷하게 어떤 1호기야 2호기야 이렇게 변신 과정하는 모습을 살짝 재현을 할 수가 있고요. 어떤 파츠 조합에 의해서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조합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2호기 몸에다가 1호기 얼굴 달고 3호기에 다리를 붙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조합할 수 있는 게 이런 게타 로봇들의 특징입니다. 주인공은 나가레 료마입니다. 2호기 게타 라이거. 이제 딱 봐도 그냥 굉장히 빠르게 생겼습니다. 그냥 스피디하게 생겼고요. 전작 게타 2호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거대한 드릴이었는데 이번에는 드릴이 굉장히 날씬합니다.
드릴이 날씬하고 볼륨감이 없으니까 안 그래도 좀 날렵해 보이는 놈이 이제는 좀 얍삽해 보일 정도로 굉장히 말랐고요. 이런 식으로 왼쪽에 보시면은 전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로우 같은 집게였다면 이번에는 이제 어떤 미사일을 발사하는 이제 손으로 바뀌어 있고요. 얼굴이 약간 좀 까마귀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 이렇게 상당히 정의 우리 편이라기보다는 조금 어떻게 얼핏 보면 나쁜 놈 같아 보일 정도로 어떤 모양이 독특합니다. 마찬가지로 1호기, 3호기, 2호기의 어떤 색깔, 퍼스널 컬러가 잘 들어있고요. 비행기 같은 경우는 이 셋 중에서 가장 멋있는 것 같습니다. 게타라이거가. 역시 뒷면에 보시면 드릴암과 체인암이라고 하는 신무기와 함께 다양한 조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셋 중에 키는 이제 1호기하고 비슷하지만 호리호리하기 때문에 상당히 키가 커 보이는 듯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3호기인, 2호기는 이제 하야토가 조종을 합니다. 3호기 게타 포세이돈. 전작에서는 이제 3호기 이제 조종사가 이제 죽게 되고 나서 이제 쿠루마 벤케라고 하는 이제 새로운 이제 캐릭터가 조종을 하게 되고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파워형 캐릭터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그리고 포세이돈이라는 이름답게 이제 수중전에 좀 강화된 전작의 모습을 좀 연상을 시키고요. 이렇게 뒷면 보시면 게타 사이클론이라고 하는 이런 어떤 소용돌이라든지 어떤 이제 스트롱 미사일이라고 하는 역시 파워형 이제 파이널 기술 이렇게 잘 표현이 됐고요. 전작하고 아주 많이 다른 점은 전작 같은 경우에 이제 궤도형 캐터필러만 있었다면 자동차 같은, 이번에는 이렇게 다리하고 캐터필러 두 개를 양쪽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 2, 3호기 한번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럼 먼저 게타 1호기의 모습입니다. 이 게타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색에 파란색 라인이 멋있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총을 발사하는 모습이 이렇게 금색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날렵하고 멋있죠? 정면, 옆면, 아랫면, 윗면입니다. 지금 딱 보시면요, 윗부분이 전부 통째 합금입니다. 그래가지고 상당히 묵직하고 좋고요. 이런 식으로 뒤에 노즐이라든지 잘 표현을 했습니다. 이쁘고요. 밑에는 이제 디스플레이 스탠드에 꽂을 수 있는 구멍이 크게 하나 뚫려 있고요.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2호기 게타 라이거입니다. 전투기적인 느낌으로 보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뒤에 날개가 되는 부분이 이렇게 작고요. 이 제품 역시 이 밑에 있는 이 부분만 플라스틱이고 나머지는 다 통째 합금입니다. 그래서 묵직하고 좋습니다. 이 제품 역시 뒤에 노즐 잘 표현했고요. 디스플레이 스탠드를 꽂을 수 있는 이런 홀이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자, 3호기 게타 포세이돈. 특이하게도 이제 얼굴 같은 게 이제 게타 포세이돈의 얼굴하고 비슷한 연상되는 얼굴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옆에도 마찬가지로 스트롱 미사일 되는 부분이 이렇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뒷면 역시 이렇게 노즐이 잘 되어 있고요. 보기에는 이게 제일 무거울 것 같잖아요. 근데 무게로만 따지면은 2호기 게타라이거가 제일 무겁습니다. 이거 1호기 같은 경우 얼굴 다 고무고요. 합금은 딱 이 부분만 쓰였기 때문에 셋 중에서 제일 무거워 보이지만 사실은 제일 가볍습니다. 얼굴 같은 게 이렇게 뗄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노란색이 전체적인 퍼스널 컬러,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잘 조화로운 세 대의 모습입니다. 합체는 이런 식으로 1, 2, 3, 2, 3, 1, 3, 1, 2에 따라서 게타 드래곤, 포세이돈, 라이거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품을 꺼내보면요. 자, 1호기 게타 드래곤입니다. 얼굴 상당히 무섭게 생겼고요. 이 파란색하고 노란색의 빨간색 조화가 아주 이쁜 것 같습니다. 무기 게타 이 토마호크 같은 경우에도 전작보다 더 무식하게 생겼고요. 여기서 나가는 게타빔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날개 같은 경우는 좀 비슷하지만은 전체적으로는 그 게타로보 같은 경우에는 우주 탐사형 로봇이었다면 이 게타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나온 게타지에 나오는 로봇들은 완전 전투형으로 개발됐기 때문에 전투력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전투력이 상당하고요. 얼굴을 보시면 이렇게 뿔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갈래로 돼가지고 어떤 게타선 느낌 잘 살렸고요. 이 게타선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게타선에 의해서 말도 안 되는 변형을 이루진 않아요. 형상기억 합금 같은 느낌으로 그렇게 되지만 그래도 이 게타로보 G까지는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어쨌든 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 되게 강렬해 보이고 눈만 봤을 때는 상당히 악랄해 보입니다. 적들이 되게 두려워할만 했을 거예요. 이렇게 무섭게 생겼는데. 아군만 하더라도 이렇게 무섭게 생겼는데 사실 우리 편 로봇들이 너무 정의롭게 생긴 게 많았던 건 사실입니다. 자, 2호기 게타라이거. 손 같은 경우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체인암으로 이렇게 딱 바꿔줄 수가 있고 이렇게 피시면은 안에 숨겨있는 미사일과 함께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드릴이 너무 얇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드릴이 이제 전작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거대했는데 드릴로만 따지면 너무 얇아가지고 너무 얍삽해 보입니다. 이렇게 날개가 달려가지고 하늘을 잘 날 것 같지만은 보기보다는 그냥 지상 전용입니다. 근데 이렇게 호리호리한 게 이렇게 빠르다는 게 좀 믿기지가 않은 것 같고요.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내렸다 올렸다가 비행기 상태에서 로봇 형태로 되는 이런 부분을 재현을 해놨습니다. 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심술궂은 어떤 나쁜 놈처럼 생긴 게 조금 아쉽고요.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전작 게타 2호기와 어떤 느낌 자체는 굉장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호리호리한 스피드의 지상 전용 바로 게타 라이거입니다.
자, 게타 포세이돈. 어떻게 보면 이 친구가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유도 자세를 취하고는 있지만 사실 쿠루마 벤케이는 전작 주인공과는 다르게 야구 선수입니다. 이제 야구 빠따 같은 거 하나 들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만약 야구 선수라고 할지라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약간 포수 포지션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역시 다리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멋있게 세울 수가 있고요. 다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떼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캐터필러, 이렇게 꽉 끼면 이렇게 캐터필러를 다 설치를 해서 전작 느낌 비슷하게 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캐터필러를 할 경우에는 이제 캐터필러 굉장히 고무 재질과 함께 이렇게 잘 운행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클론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이클론 느낌 잘 살릴 수 있고요. 이 미사일은 버튼을 누르면 스트롱 미사일, 적들을 한 방에 끝내버리는 굉장히 무서운 미사일 발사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트롱 재현이 됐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그것 말고도 전체적으로 무게는 아주 묵직하고 좋습니다. 사실 초합금혼 시리즈는 어떤 합금의 무게로는 진짜 깔데가 없는 제품들입니다. 비교적 초기 작품이기 때문에 소년의 마음을 가진 어른들에게라고 이렇게 캐치프레이즈가 써있잖아요. 이런 거를 보면은 이게 75년도에 자그마치 1975년도에 나온 만화의 제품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흥미롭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전작 게타 로보의 뒤를 잇는 제품이지만 어떤 세계 최후의 날이란가 어떤 극장판 만화를 보면 이 게타 로보들이 악역으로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제 사오토메 박사도 이제 악역으로 등장을 하게 되고요. 제가 아무런 지식이 없을 때 그 세계 최후의 날인가 세계 멸망의 날인가를 볼 때 이 게타 드래곤이 적으로 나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었습니다. 그것도 한두 대가 아니라 양산형처럼 막 몇백 대 몇천 대가 나오거든요. 이거 보면서 조금 웃겼었는데 어쨌든 이제 진게타라든지 그런 포석을 위한 어떤 제품들로 등장하는 게 저로서는 조금 올드팬으로서 아쉬웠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대의 어떤 표준, 그 다음에 꺽다리, 그 다음에 뚱뚫보, 어떤 그런 고전의 제품의 어떤 계보를 잘 잇는 것도 재밌고요. 세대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개성이 잘 살아있는 아주 재밌는 제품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겟타로보G 다음에는 이제 진게타라든지 게타로보 호, 일본어로는 이제 게타로보 고라고 하는 여러 가지 외전격이라든지 이제 다음 등장 로봇들도 있으니까 저도 한번 기회가 되보면은 이 게타 시리즈를 계속 연장해서 시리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게타로보 시리즈 2, 겟타로보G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